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참 충격적이죠. 또 헷갈리죠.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그 유기하신 거 아니냐 이거. 누군가를 유기하신, 주권적으로 유기하신 거 아니야. 그것도 기도가 나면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붓게 하옵소서. 이것도 뭔가 유기하고 관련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두 가지 바울이 인용을 했는데 그 인용문들의 문맥을 추적해 보면 이 구절들이 절대 주권에 의한 선택 혹은 일방적인 유기하고는 완전히 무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인용문은 로마서 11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함과 같으니라.
이건 어디서 인용한 것이냐? 신명기 29장 4절하고 이사야 29장 10절을 합해서 인용한 거예요. 구약 성경의 두 곳을 이렇게 합해서 인용한 것인데, 먼저 그러면 신명기 29장부터 보면 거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어떻게 구원했는지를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구절에 보여주는 것처럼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은 어떤 설교를 통해서도 구원받지 못해요. 들을 귀가 없는 사람, 깨닫는 마음이 없는 사람. 그 다음에 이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은 어떤 기적을 보아도 구원받지 못해요. 어떤 기적이 그 앞에서 일어나는 걸 봐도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그게 들을 귀예요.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들을 귀. 보는 눈. 보는 눈이 뭔지 아세요? 이게 거짓 선지자인지 이게 하나님의 종인지 알아보는 거예요. 그게 보는 눈이에요. 성경 보는 눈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메시아인지 가짜 메시아인지 예수님에 대해서, 이 베드로나 이게 진짜 사도인지 거짓 종인지, 여러분들이 저게 이단인지 저게 이단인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인지, 이걸 못 보면 그거로 끝나는 거예요. 그걸 보는 눈이 없으면 이 사람은 희망이 없어.
그 문제가 해결이 돼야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기 때문에. 들을 귀라는 건 뭐예요? 들을 귀라는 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람의 말인지, 이게 교리인지 진리인지 그걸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 이 세 가지가 결국 합해져 가지고 진리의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고, 말씀을 듣고 회개하게 되는 거고, 믿게 되는 거고, 거듭나게 되는 거고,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안 줬다는 거예요. 다 주고 이걸 안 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고, 홍해를 갈라서 건너게 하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보호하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서 마시게 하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옷이 낡아지지 않고 신이 헤어지지 않게 하신 하나님이 이런 건 다 주고 정작 제일 중요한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들을 귀는 주지 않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광야에서 대부분 멸망받고 결국 지옥에 갔다는 거예요. 이 충격적인 얘기인 거거든요. 교회 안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설교 듣고 기적 보고 사역행하고 너무나 많은 목사들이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이 없어. 그 이단이니 뭐니 헛소리 하는 거야, 목사라는 것들이. 응? 너무나 많은 목사들이, 너무나 많은 중직자들이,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보는 눈이 없어. 들을 귀가 없어. 그냥 맹목적으로 듣지. 이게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베레아 신자들처럼 구분을 못해. 깨닫는 마음이 없어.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목사들이 지옥으로 지옥으로 가고 그랬는지 몰라요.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장로 권사들. 우리 교회는 장로 권사 뭐 그런 거 그냥 명예직으로 주잖아. 우리 교회는 나 장로 없네 그래서 아무도 없어. 우리 교회 장로들은 저 회의에 아무도 못 들어와. 뭐 양하고 목자하고 회의를 해. 양들은 양들끼리 놀아야지. 목자들이 목회에 대해서 회의를 하는 거지. 무슨 목양을 양한테 뭐 또 의견을 물어보고 뭘 결정을 하고 그래요. 우린 그렇게 안 해요. 그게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다 오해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이 없어서 평생 그냥 교회 다닌다 그러면서 진짜 깨닫지 못하니까 뭐 장로는 되고 권사는 되는데 진짜 회개를 못하고 죽어요. 진짜 믿음을 못 갖고 죽고 진짜 거듭나지 못하고, 그래서 지옥 간 사람들이 보통 많은 게 아니야. 그래서 지옥에 가는 크리스천들이라는 책을 쓴 거예요. 교회 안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거 살려보려고, 그거 깨워보려고, 그거 일부라도 건져보려고 그런 책을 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왜 가장 중요한 이거를 안 주셨을까요? 여러분, 신명기 29장에 이게 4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신명기 29장은 그 사실을 말해요. 하나님이 다른 거 다 줬는데 가장 중요한 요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 주셨다. 그래서 그들은 멸망받았다. 요것만 딱 나와. 근데 왜 안 주셨느냐? 그 이유는 아무것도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 사실만 신명기 29장에서 말해요. 그러나 출애굽기를 읽어보세요. 또 여러분 민수기를 읽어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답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 완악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완악하고 불순종하고, 그죠? 원망불평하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출애굽시키셨죠. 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출애굽시켰어요. 그 다음에 그런 목적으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주지 않아서 멸망케 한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백성 삼고 섬긴다, 섬기게, 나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모세가 바로한테 가서 그랬잖아요. 왜 광야로 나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구원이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많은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고 바다를 가르고 인도하여 내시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유기시켜서 그 백성들에게 보는 눈을 안 줘. 기적은 다 행하고 막 먹을 거 다 주고 보는 눈은 안 줘. 들을 귀는 안 줘. 깨닫는 마음은 안 줘. 그래서 대부분 고린도전서 10장에 나온 것처럼 대부분 지옥에 갔다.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게 맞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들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들을 귀를 주지 않았느냐? 그것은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와, 그래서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시고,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나중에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시고, 지혜 있다는 자, 교만한 자, 그 바리새인들을 대제사장들, 사두개인들, 완악하고 강팍한 자, 그들에게는 감추심을, 그죠? 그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시고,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얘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감추고 일방적으로 숨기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사람 마음이 부드럽고, 그죠? 마음이 겸손하고 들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보이시고 나타내시고. 이게 무슨 오늘날 따지면 목사다 뭐다 뭐다 장로다 뭐다 그러는데, 이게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처럼 마음이 교만하고 완악하고 강팍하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숨기시고, 그걸 얘기한 거라는 거예요. 그걸 얘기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아가지고 뭐 그들을 구원하지 않은 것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히브리서 3장에 나타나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3장이 계속 말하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완악하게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멸망받은 것처럼 너희는 오늘날 복음 들을 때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희는 오늘날 이 설교 들을 때 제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마음을 부드럽게 해라. 믿습니까? 아, 선택받은 사람은 무조건 구원받게 돼 있어. 선택받지 않은 사람은 별 수 없어. 그들은 버림받고 지옥 가게 돼 있어서, 이런 게 아니에요. 자꾸 사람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라. 너희 마음을 부드럽게 해라. 왜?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이 복음을 숨기기도 하시고 나타내기도 하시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린 심판은 그들이 자초한 것이고 공의로운 것이에요. 공의로운 것. 절대주권에 의한 선택 유기와 아무 관련도 없는 것이에요.